2026년 저는 영화 속 주인공과 함께 보신각에서 제야의 종을 칩니다. 이 장면 실제 촬영 현장이 아닙니다. 이렇게 영화 속 주인공이랑 같은 공간에 있는 영상 전부 AI로 만든 겁니다. 오늘은 누구나 그대로 따라할 수 있게 AI 영상 만드는 방법을 쉽게 알려드리겠습니다. Gemini 나노 바나나로 사진 두 장을 만들고 그 두 장의 사진을 이용해서 Veo3로 영상을 만드는 겁니다. 먼저 구글 Gemini를 켭니다. 그리고 제 사진을 업로드한 다음 이 스크립트를 입력합니다. 지금 영상에서 사용한 스크립트는 더보기란에 그대로 적어두겠습니다. 영상 보시면서 그대로 복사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하면 영화 속 주인공이랑 제가 함께 있는 이미지 두 장이 만들어집니다. 여기까지 오면 영상에 필요한 준비는 끝입니다. 그 다음은 Google Flow로 이동합니다. 가입하면 180 크레딧을 주기 때문에 처음엔 무료로 제작할 수 있습니다. New Project를 누르고 설정에서 Frame to Video를 선택합니다. 첫 번째 이미지는 시작 이미지, 두 번째 이미지는 끝 이미지입니다. 이 두 장을 기준으로 AI가 중간 장면을 만들어줍니다. 저는 Veo3 3.1 Fast 모델을 사용했고 결과물은 두 개로 출력했습니다. 결과물 수를 늘리면 크레딧이 더 소모됩니다. 결과물을 확인해 보니까 종을 한 번만 치는 게 아쉬웠습니다. 그래서 이 장면을 좀 더 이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. Add to Scene을 누르고 영상 옆 플러스 버튼을 클릭한 다음 Extend를 선택합니다. 그리고 프롬프트를 입력하면 앞 장면과 일관성 있는 영상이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. 지금까지 한 걸 보면 전체 흐름은 굉장히 단순합니다. Gemini로 이미지 두 장을 만들고 Flow에서 Veo3로 영상 생성, 필요하면 Extend로 장면을 더 추가하는 방식입니다. 만들어보고 싶은 장면이나 궁금한 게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큰 힘이 됩니다.